지에스 이십오로 간다.
아, 배고파.
지에스 이십오로 간다.
어서 오세요. 빨리 계산해주세요.
와, 근데 학생 이게 저녁이에요?
네, 빨리 먹고 가야 돼요.
어딜 가야 하는데 이렇게 바빠?
제가 유 앞에 태권도 차를 타고 태권도에 갔다가 태권도! 그 다음에 또 피아노 학원 갔다가
갔다가
그 위에 영어학원을 가야 되거든요. Hello. Hello. 그리고 저녁 때는 온라인 수업까지. 아, 이게 뭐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와, 나도 대학 등록금 내려고 바쁘게 사는데 너는 나보다 더 바쁘게 사는구나?
아 그래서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계산해주세요.
아, 맞다. 천삼백 원입니다.
가, 가, 가. 마이크가 안 돼. 마이크. 가서 마이크 가져와야 되잖아, 마이크. 마이크 가져와야 돼.
다녀왔습니다.
어, 그래, 경미야. 밥은 먹었니?
네, 학원 앞 편의점에서 애들하고 라면 먹었어요.
그래, 그러면 씻기 전에 영어 단어 오십 개 더 외우고 씻고 과학이나 끝내고 자.
마이크 소리.
엄마 벌써 열한 시인데 너무 힘들어요.
너만 힘드니? 너만 힘들어? 지금 너 투정 부릴 시간에 다른 애들은 다 잠 안 자고 공부하고 있어. 빨리 엄마 말 들어.
알았어요. 할게요. 한다고요. 엄마 말대로 할 테니까 이번 주에 미정이랑 교회 가면 안 돼요? 어, 이번 주에 홈커밍 데이라고 선생님이 꼭 오라고 했단 말이에요.
얘는 지금 뭐라는 거야? 너 지난 시간에 겨우 삼 등급 맞았어. 이래서 인서울이나 가겠어? 지금 하루 하는 거 급한데 교회는 무슨 교회야. 교회는 좋은 대학 가서 가.
아, 엄마 제발.
근데 빨리 영어 공부하고 자.
알았어요.
마이크가 왜 안 돼?
아이나 사랑해. 나랑 결혼해줘. 내가 자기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살게 해줄게.
맞다, 맞다.
그럼 약속해. 결혼하면 매주 교회 나가서 예배 드리고 교회 봉사도 한다고.
당연하지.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교회 나갈게. 그러니 나랑 결혼해줘. 사랑해, 아이나.
그래, 자기도 한번 믿어볼게. 우리 결혼하자. 교회 같이 안 갈 거야?
아니, 야근이랑 회식도 너무 많고 또 이따가 부장님이 등산까지 해.
아니, 결혼하고 이 핑계 저 핑계 봐. 두 번밖에 안 갔잖아.
알았어, 알았어. 다음 주에 갈게.
그러면 한, 이번 한 번 다 딱 믿어볼게. 다음에 다시 가는 거야.
또 어디가? 평일에는 내가 이렇게 힘들게 일하고 주말에는 애들이랑 캠핑 좀 갈라니까 그날 교회 때문에 어딜 갈 수가 없네. 그나저나 밥은 차려놨어? 밥은 차려놓고 가야지.
요즘 내가 같이 교회 가자는 말도 안 하는데 그냥 오늘만 좀 자기가 애들 좀 챙겨주면 안 될까? 난 요즘 애들이랑 같이 밥 챙기느라 성가도 못하고 빨리 온단 말이야.
아니 그럼 교회를 안 다니면 되지. 그때 그 코로나 때처럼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든가.
하, 자기 정말 너무하다. 알았어.
아, 너무 힘들다. 예수님, 저희 가족은 언제쯤 믿음이 생길까요?
나야?
아우 시끄러워 아침부터.
아, 왜 저래 진짜.
아우 진짜 아주 공상을 공상을 아주 그냥.
아, 시끄러워.
아 이렇게 아침부터 공상이야. 아우 시끄러워.
왜 저래? 뭐야? 어디 갔어? 아빠!
어?
내 양말 어딨어?
아, 양말 아까 두 번째 칸인가 넣어놨을 거야.
아, 내가 첫 번째 칸에 넣으라고 했잖아.
아, 내가 요즘 깜빡깜빡 해가지고.
아, 진짜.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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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너 또 마음에 안 들어 죽겠는데. 아,
여보, 나 오늘 나가야 돼. 내가 저기 아 진짜 내가 이십 년째 운동 다닌다.
어, 어디가?
내가 이 시간에 이십 년째. 어?
내가 요즘 깜빡깜빡 해가지고.
아 진짜 깜빡깜빡 해도 그렇지. 아무리 집에 맨날 오늘이 그날이고 내 오늘이 내일이고 내일이 오늘 같아도 그러지. 나 이십 년째 운동 가는데 나 오늘 운동 갔다가 저 찜질방 갔다가 개모임하고 들어와.
어, 나도 데려가면 안 돼?
어디를 개모임을? 어? 아줌마 다섯이랑 같이 만나면 되겠어? 내 창피해. 우리 남편 집에 있다 그러면 저기 나 갔다 올 테니까 여기 청소 좀 하고 초코 밥, 밥 줘, 밥. 산책 꼭 시키고. 그래 저 빨래 다 되면 저 건조기에 넣어서 말리고.
아, 내 양말 어디 갔지?
알았지?
어머, 어머, 어머.
알았어.
아유,
야, 아들은 어디 갔어, 아들?
또 어디 갔냐? 아, 아빠 출근, 아, 오빠 출근한 지 오래됐잖아.
아유 내가 못 살아.
두 달째야, 두 달째.
못 살아.
아, 아, 내가 깜빡깜빡 해가지고.
아, 나 갔다 올게. 다녀올게. 안녕.
그, 잘들 갔다 와.
간다. 바이바이. 바이. 아, 늦었어. 빨리 가, 빨리.
아, 혼자 있으니까 쓸쓸하네. 쪼꼬야, 너밖에 없다. 아우, 진짜. 아, 주님. 나도 새로운 비전을 찾고 싶어요. 아, 주님.
아, 힘들다. 힘들어. 힘들어 죽겠어. 아, 주님, 나도 새로운 비전을 찾고 싶어요. 주님, 힘을 주세요. 아.
아이고 영감님 빨리 오쇼. 예배 시작하겠어요.
아니 이놈의 할망구가 재촉하지 말어. 이게 나름 날아가는 거요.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넘어졌어 또 넘어졌어.
아이고
이러다가 콧구멍까지 아프겠다.
코피 났네. 이거 뭐요? 아유, 아유 코피 났어. 아유, 가세 저쪽으로. 힘들어 죽겠네. 아이고 죽겠네.
아유 허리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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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영감 아침 먹고 교회 갑시다.
그래요? 어여 자리 와봐.
아유 아이고 애들이 사준 갈비나 구워 먹고 갑시다.
아이고 이게 뭐야? 갈비 아니야. 아니 이놈의 할망구가 내가 지금 틀니 낀 지가 지금 몇 년째인데 이런 걸 먹으라는겨. 아이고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죽겠네. 배고파 죽겠네.
아이고 그럼 애들이 사준 카스테라 먹고 갑시다. 아유, 아유, 아유. 자요, 이거 카스테라 드셔.
뭐요? 이놈의 할망구가 나보고 지금 이걸 먹으라는겨? 나 당뇨 있는 거 모르는겨? 아는겨? 아니 쇼크 올라서 죽으라는겨? 그 옆 동네 사는 김영감 알지?
알지.
아 그 영감이 글쎄 아 먼저 갔는데 아 입에 카스테라를 물고 죽었디야. 어, 어이구.
아니 그 양반은 맥주 카스랑 테라 먹고 갔다는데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영감?
아이고 그래? 아이고 몰랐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거 맨날 먹는 그 유케이나 먹고 갑시다. 아유.
그래요. 어휴 가져와봐. 어? 아유 배고파 죽겠네. 어이구 죽겠네.
아이고 여기 있었네 유케이요. 아이고 아 무거워. 영감 이것 좀 들어봐요. 나 못 들겠슈.
아니 저놈의 할망구가 나 디스크 있는 거 모르는겨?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죽겠어. 이러다가 배고파 죽겠네. 아이고 죽겠네.
아니 영감은 안 아픈 데가 어디요?
나 콧구멍 빼고 다 아파.
아이고.
아, 웃지 마라. 아, 임자 요실금 있잖여.
아이고, 나 영감 때문에 속 터져 죽어버리겠다.
미안해.
아이고.
어떡해, 그럼. 늙어서 이렇게 나 아파 죽겠는데. 어이구.
아이고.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친 길을 달리기 난 꿈꾸고 있어. 숨을 고르고 거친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많은 일들이 내게 너무 버거워 지쳐 포기하고 싶을 때 날 도우신 주님 내게 독수리 같은 새 힘을 주시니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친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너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눈물 나는 일들이 내게 너무 버거워 지쳐 포기하고 싶을 때 날 부르신 주님 내게 독수리 같은 새 힘을 주시리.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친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수 없네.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나는 주님께 달리기. 차렷 인사.
다시 한 번 더 초등부를 향해서.